창세기100문백답 궁창에 두신 광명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창조주간 넷째 날 궁창에 두신 광명체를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예, 본문은요, 창세기 1장 14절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예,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방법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시죠. 즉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이르시되를 11번에 걸쳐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셨다. 이 사실은요, 그 중요성을 강조하시는 거죠. 따라서 이러한 사실은 성경적 창조신앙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 가운데 하나이다. 만유를 무엇으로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자, 궁창은 뭐냐? 창조주간 둘째 날 궁창을 창조하셨지 않습니까? 그때 이미 궁창을 하늘이라고 부르시겠다고 말씀하셨죠. 창세기 1장 8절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하늘이라고 하지 않고 하늘의 궁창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예, 하늘 가운데서 구체적인 위치를 알려주시려는 의도를 우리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죠. 예, 하늘의 궁창은 대기권이죠. 물론 그 크기는 노아홍수 이후에 달라지기는 했지만 땅에 인접한 하늘, 예, 대기, 공기가 있는 공간, 예, 이것은 변함없는 겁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창세기 백문백답 제23강과 최근에는 122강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광명체들이 있어 라고 했는데요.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이 원문을 직역하면 광명들이 있으라 인 거죠. 예, 광명체들이 있어. 이거는 광명체들이 있어. 광명들이 있으라. 이 어구는 1장 3절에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렇죠. 빛이 있으라. 예히 오르 한 것처럼 예히 메오로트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3절에서 빛, 오르를 창조하셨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메오로트, 이게 마오르의 복수형이 메오로트예요. 이게 오르가 아니고 마오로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마는요, 장소 또는 도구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마오르는요, 빛을 내는 장소 또는 빛을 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빛 자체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게 어색하지 않습니다. 빛 자체로 봐도 어색하진 않아요. 그런데 굳이 마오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장소적인 의미가 굉장히 강한 것 같죠. 여기서는요. 예, 하늘의 궁창의 광명체들이 있어. 본문에서 마오르는 하늘의 궁창, 즉 대기권에 있으라고 하셨기 때문에 문맥상 천체 자체가 아니라 빛을 내는 장소, 광명체들이라고 하는 것은 빛을 내는 장소 또는 그 빛으로 보는 것이 적합합니다. 즉 예를 들면요, 태양은 궁창 밖 멀리 있잖아요. 대기권 밖 멀리 있습니다. 그런데 태양이 빛나는 장소, 태양 빛은 궁창에 두신 거죠. 여기서 우리에게 땅을 비추게 하신 겁니다. 이는 오늘날 천문학적으로 멀리 보이는 별빛 거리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 명하셔서 존재하기 시작할 그때 그 광원에 해당하는 천체는 멀리 있다 하더라도 거기서 나오는 그 빛은 이미 어떻게 해요? 이 대기권 궁창에 와서 이 땅을 비추면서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먼 광원으로부터 이 궁창까지 오는데 빛이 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 갑자기 이 빛이 다 와 있는 상태, 이 상태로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예. 빛을 내는 천체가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그것이 처음 창조될 때 그 빛은 이미 대기권에 와 있는 상태로 존재하기 시작하도록 하셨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성인 아담처럼 성숙한 우주로 시작되었다는 거죠. 예, 아담에게는 뭐 유아기, 태아기, 소년기 이런 어린 시절 이런 게 없잖아요. 예, 바로 어른으로 시작된 겁니다. 그런 겁니다. 예, 바로 이 천체들도 이 우주의 모습도 그런 모습으로 시작된 거죠. 근데 이걸 시간을 산출할 때 어떻게 해요? 아담에게 없는 유아기, 태아기를 막 찾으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우주의 천체들에 대한 시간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원문을 직역하면요, 낮과 밤이 나뉘도록 광명들이 있으라 이런 말씀이에요. 이 원문을 보면 광명들을 만드신 목적이 낮과 밤을 나누는 것이라는 의미를 분명하게 드러나게 해줍니다. 이어서 그리고 그것들은 징조들을 위하여 그리고 계절과 일자와 연한을 위하여 있으라고 존재 목적을 말씀하십니다. 징조를 알려주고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는 이런 목적들은 누구에게 알려주는 겁니까? 모두 인류 지향적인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는 여기서 엿볼 수 있죠.
예, 징조, 오트라는 단어인데 오트거든요. 오트. 예, 알렙, 바브, 예, 타브. 이 이제 고대 히브리어 모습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원래 알렙은 어떤 뜻이냐면요, 예, 뿔 달린 소입니다. 황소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이게 이 힘을 상징하고 지도자를 상징하고 하나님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못처럼 생겼죠. 못입니다. 못. 예. 그리고 이건 십자가잖아요. 예, 십자가. 예. 예, 바브는 못이고요. 타브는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 모습을 그대로 상형문자의 의미로 놓고 어떻습니까? 하나님, 못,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못, 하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놀랍죠? 예, 오트, 징조라고 하는 단어가요. 자, 성자 하나님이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이 땅에 오실 때 동방 박사들은요, 별을 보고 그 징조를 알아보고 예수님을 경배하러 왔죠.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도요, 1월 성신에는 그 징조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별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별들, 징조를 나타내라. 마태복음 2장 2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또 2장 9절로 11절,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 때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섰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서 아기에게 경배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예, 다시 오실 때 누가복음 21장 25절로 27절, 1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예, 이것이 바로 별들을 만드신 목적 가운데 징조라는 것입니다. 자, 계절을 명하심으로써요, 또 농업이나 어업이나 기타 인류의 모든 생업에 있어서 태양계의 운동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하셨고, 또 날을 정하심으로써 밤과 낮과 조수, 간만 차이가 있어서 생태계에 영향을 주도록 하셨고요. 연한을 정하심으로써 지구와 태양계의 공전 주기를 정하신 것이 되는 거죠. 인류 구속의 역사는요, 계절, 날, 연한이라는 시간의 흐름 가운데 하나님의 경륜으로 나타납니다. 이 모든 것은 사람을 위한 것이죠. 즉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할 사람, 인류 지향적 목적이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륜 가운데 태양계와 천체들은 존재와 운행을 시작하게 된 거죠. 이는 모든 천문학적 현상들이 빅뱅이나 오랜 시간에 걸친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의도에 따라 존재하며 유지되고 있다는 명백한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1장 15절은요, 그대로 되니라로 마무리되지 않습니까? 제1장에서는요, 그대로 되니라가 몇 번 사용되었다고요? 7번 사용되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대로 되니라에 해당하는 바예히는 말씀하시자마자 즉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그대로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원어적으로 보면요. 또한 이 표현을 7번 사용하신 것도 의도적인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7은 모두를 대신하고 완전 최선을 의미한다는 점에서 보면요, 만드신 만유가 모두 말씀하시고 의도하신 대로 완벽하게 창조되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이해되어집니다. 예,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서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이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이것은 14절 말씀에서도 나왔던 말씀이잖아요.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15절에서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라고 말씀하시면서 땅을 비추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직역하면 그 광명들이 그 땅 위에 비추기 위하여 하늘의 궁창 안에 있으라 하시니 그대로 되었다 라는 의미이거든요. 여기서 창조하실 때 광명들의 위치를 반복적으로 강조하신다. 이것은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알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 이걸 강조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광명들은 창조되면서 그 빛이 대기권에서 땅을 비추면서 존재하기 시작했다라고 강조하고 계시고요. 땅을 비추게 하셨다는 것은 땅에서 살아갈 인류 지향적 목적으로 운행되도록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창세기 1장 14절 15절에 하늘의 궁창에 두신 광명체에 대해서 위치, 목적, 기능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장 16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